이요? 이게 누구십니까? 아카자님! 이거 무탈하신 듯하여 참으로 다행입니다. 구십 년 만에 뵙는 것인가요? 저는 혹시라도 당신이 당하신 것은 아닌가 하여 들뜬 마음에 걱정이 되어서 잠을 설쳤지 뭡니까? <laughs>
두렵도다 두려워. 한동안 만나지 못한 새에 굣코도 수도 세지 못하게 되었어. 소집령이 떨어진 것은 백십삼 년 만이라네. 나뉘어 떨어지지 않는 수 불길하구나. 벌써 두렵도다 두려워.
비파령! 무자님께서는 안 계시느냐?
아직 행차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럼 상현의 일은 어디 있나? 설마 당한 것은 아니겠지? 어이 어이!
잠깐 기다려달라고 아카자공. 내 걱정은 해주지 않는 거야? 난 모두를 굉장히 걱정했는데? 소중한 동료니까 말이야. 나는 이 중 아무도 빠지지 않았으면 하거든.
이요? 도우마님,
그래 그래. 오랜만이다 굣코. 그건 새로운 항아리야? 예쁜데? <laughs> 너가 준 항아리 여자의 머리를 잘라서 장식해뒀어. 어, 보기 좋은 곳에.
그건 머리를 장식하는 것이 아니건만. 하지만 그 또한 좋구나.
어, 맞아. 조만간 우리 집에 놀러 올래?
치워라.
음?
그 손 치워라!
오. 음, 좋은 주먹이야. 예전보다 조금은 더 강해진 걸까, 아카자공?
상현의 일님께서는 가장 먼저 오셨습니다. 쭉 저곳에 계셨습니다.
나는 여기에 있다. 무잔님께서 행차하신다.
규타로가 죽었다. 상현의 달인 져버리고 말았군.
아, 그게 정말입니까? 아, 이건 면목이 없습니다. 규타로는 제가 소개드린 자였다 보니 <laughs> 어떻게 사죄해야 할까요? 눈알을 뽑아다 바쳐야 할까요? 그게 아니면...
필요 없다. 네 놈의 눈알 따위. 규타로가 질 줄 알았다. 예상대로 다키가 걸림돌이더군. 처음부터 규타로가 싸웠다면 이겼을 것을. 애초에 독을 먹이고도 계속 싸울 것이 아니라. 아니, 이젠 아무래도 좋다. 하찮구나. 인간적인 부분을 많이 남긴 것부터 패하고 있다. 하지만 이젠 상관없다. 나는 네 놈들에게 기대하지 않는다.
<laughs> 또 그렇게 슬픈 말을 하십니다. 제가 당신의 기대에 한 번이라도 부응하지 못했던 적이 있던가요?
우부야시키 일족을 여지껏 매장하지 못했다. 푸른 피안화는 어떻게 됐지? 왜 몇백 년이 지나도 못 찾는 것이냐? 나는 네 놈들의 존재 이유를 알 수 없게 되었다.
용서해 주십시오. 제발, 제발.
뭐라 할 말이 없군. 우부야시키, 교묘하게 모습을 감추고 있으니.
아, 나는 뭔가를 찾는 것엔 재주가 없으니까 말이야. 이걸 어쩌면 좋을까?
무잔님, 저만큼은 다릅니다. 당신의 바람에 한 발짝 다가서기 위한 정보를 저는 손에 넣었습니다. 정말 딱 마침.
내가 싫어하는 것은 변화다. 상황의 변화, 육체의 변화, 감정의 변화. 온갖 변화는 대부분 열화지. 뒤처진단 말이다. 내가 선호하는 것은 불변. 완벽한 상태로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
아, 무잔님의 손이 내 머리에. 좋아, 정말 좋구나.
백십삼 년 만에 상현이 죽은 탓에 나는 불쾌의 절정에 이르렀다. 아직 확실하지 않은 정보를 함부로 전하려 들지 마라. 앞으로는 더욱 필사적으로 임해야 할 것이다. 나는 상현이라는 이유만으로 네 놈들을 너무 풀어준 것 같구나. 굣코, 정보가 확정되면 한텐구와 함께 그곳으로 향해라.